사람들은 날더러 신세 조졌다 한다. 동료들은 날 보고 걱정된다고 한다. 사람들아, 사람들아, 나는 신세 조진 것 없네. 노동자가 언제는 별 볼 일 있었나. 지켜봤자 별 볼 일 없네. 친구들아, 너무 걱정 말라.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지 않는가. 노동운동 하고 나서부터 참 삶이 무엇인지 알았네. 사람들은 날더러 신세 조졌다 한다. 동료들은 날 보고 걱정된다고 한다. 사람들아, 사람들아, 나는 신세 조진 것 없네. 노동자가 언제는 별 볼 일 있었나. 지켜봤자 별 볼 일 없네. 친구들아, 너무 걱정 말라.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지 않는가.
노동운동 하고 나서부터 참 삶이 무엇인지 알았네. 참 삶이 무엇인지 알았네.